고린도후서는 바울 서신 중에서 바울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가장 많이 담겨있는 편지입니다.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 머물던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너무 많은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편지를 쓰게 되죠. 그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디모데가 이 고린도 전서를 들고 고린도 교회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를 다녀온 디모데가 바울 사도에게 이렇게 보고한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 문제가 너무 심각해요. 편지로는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원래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를 거쳐 고린도에 가려고 했던 바울 사도는 계획을 변경하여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곧바로 고린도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그곳에서 바울 사도는 자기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만나 어려움을 겪게 돼요. 고린도 교회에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낸 바울 사도는 다시 에베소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고린도 교회에 다시 편지를 보냅니다. 이 편지는 가혹한 편지 혹은 눈물의 편지라고 부르는데요. 가혹한 편지라고 불리는 이유는 바울 사도가 자신을 대적한 사람을 징계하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눈물의 편지라고 불리는 이유는 바울 사도가 눈물로 이 편지를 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편지는 지금 남아있지 않아요. 이 편지는 이번에는 디도가 들고 고린도 교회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이 고린도 교회가 이 편지 어떻게 반응했을까 노심초사하며 마음을 졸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바울 사도가 마게도냐에 갔을 때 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가지고 갔었던 디도가 돌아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예, 디도는 매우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울 사도의 이 편지 때문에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근심하며 다시 돌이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소식이 너무 기뻤던 바울 사도는 안도와 평안, 기쁨과 감사한 마음을 담아 고린도 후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고린도 후서는 마치 우리 마음을 몰라주는 연인에게 편지를 쓰는 듯한 정말 애타는 마음과 간절한 마음이 가득 담겨 있는 편지입니다. 특별히 고린도 후서에 나타나 있는 바울 사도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울 사도를 대적했던 사람들을 잘 알아야 하는데요. 첫 번째 부류의 대적자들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등장하는데요. 아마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울 사도를 대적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보낸 사도면 만사형통해야지. 바울 사도는 고난을 엄청 많이 당했잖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어떻게 저렇게 축복을 받지 않고 고난을 받을 수 있어?
그래서 난 바울 사도의 사도권을 인정할 수 없어! 그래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고난을 이야기하며 그 고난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밝히 드러냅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해 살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힘들었던 시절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 고난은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했다라고 해요. 그러나 이 모든 일은 이 질그릇이 아니라 질그릇 안에 있는 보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다고 고백합니다. 두 번째 부류의 대적자들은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에 등장하는 거짓 사도들입니다. 바울 사도가 글은 잘 쓰는데 말은 시원치 않다, 설교는 잘 못한다, 이렇게 공격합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약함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의 강함을 드러내는 방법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그리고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헌금을 모아서 교회를 도와주려고 했는데요. 그것이 바울이 자신의 개인적인 재정적 욕심을 채우려는 것이라고 공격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삶으로 자신의 결백함을 증명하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하지만 무엇보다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자신을 변호하는 이유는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사도의 목적은 복음을 변호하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거짓 사도들이 잘못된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이 다른 복음을 용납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간절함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 고린도후서 전체에 걸쳐서 자신을 변호하며 자신이 전한 복음을 변호한 것입니다. 자, 이제 고린도후서를 읽을 때마다 바울의 심정을 기억하며 고린도후서를 읽어보세요. 이 고린도후서의 마지막에 고백하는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